을사년 새해를 맞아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제295회 용산구의회 임시회를 개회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지난 한 해 동안 용산구의 발전과 주민 행복을 위해 아낌없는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신 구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구정 발전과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신 동료 의원님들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무원 여러분, 이번 임시회는 2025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를 중심으로 기타 조례안 처리 등 당면 안건을 다룰 예정입니다. 이는 올 한 해 용산구가 나아갈 방향을 점검하고 국민복지 증진과 도시발전을 위한 실질적인 정책과 사업을 논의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특히 지난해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제시된 다양한 개선 의견들이 이번 주요 업무 계획에 얼마나 잘 반영되었는지 꼼꼼히 살펴보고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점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집행부에서는 의원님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반영하여 구정 운영이 보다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번 임시회가 용산구의회 새로운 도약을 위한 뜻깊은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하며 앞으로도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올 한 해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